세상이들 안녕! 새상놀이터예요. 오늘은 애니 모드 하러 왔어요. 애니라는 친구가 가첼로와 관련이 있다고 하던데 과연 어떤 친구일지 바로 보러 가시죠.
가시죠. 안녕하세요. 뭔가 생수병을 들고 있고 메롱을 하고 있어요.
그러네. 그리고 고양인가 봐요.
그쵸? 그럼 바로 만나러 가볼게요.
안녕 빠상. 너 가첼로 알지?
삐빼로 가첼로 아저씨 알죠? 같이 노래하다가 돌아가셔서 얼마나 슬펐는데.
난 애니라고 하는데 나도 알아.
뽀삐 누구신데요? 어, 이렇게 해가지고 노래 시작했어요. 뭐야?
뭐야?
어?
에?
뭔가 살짝 진짜 가첼로 노래 느낌인데요?
가첼로 아저씨랑 노래가 엄청 비슷하다.
그쵸?
목소리도 뭔가 비슷한 것 같은데?
음, 맞아요. 오,
설마 가첼로 아저씨의 딸인가?
그런가?
환생인가?
환생?
일단 되게 귀여운 친구예요.
음, 맞아요. 저랑 키가 비슷하죠? 아, 오랜만이네.
그러네. 키 비슷한 친구 오랜만이네.
그쵸? 아, 반갑다. 왜 이렇게 다들 키가 큰 거야? 나는 키가 안 커.
<laughs> 파상님이 작은 거 아닐까요?
아, 그럴 수도 있고요.
근데 파상님 지금 뭐 들고 있어?
왜요? 아, 저, 저희 빅맥이라고 햄버거 <laughs> 맛있는 거 있거든요.
<laughs> 왜 또 들고 왔어요?
아, 배가 좀 고파가지고요.
<laughs>
아, 저기 물도 있네. 좀 먹어야겠다. <laughs> 아, 그래.
같이 나눠 먹으면 되겠네. 저거 사이다인가? <laughs>
물이랑 사이다랑 <laughs> 햄버거랑 바꿔 먹어야겠어요.
아, 좋아요. 아, 빠상님만 계속 혼자 햄버거 먹고.
아, 맛있다.
좋겠다. 와, 목소리 좋아.
오, 역시 가첼로라 그런지 노래도 엄청 좋고요.
맞아요.
빰.
오, 좋아, 좋아. 바로바로 연달아서 불러주고요.
그렇죠.
<laughs> 진짜 웃기네.
어, 이 친구는 근데 한 눈만 보이죠?
어, 그러네. 이쪽 한쪽은 가렸나 봐요, 앞머리로.
음, 그렇죠.
눈이 빨간색인데?
흰자가 너무 많은데? <laughs>
<laughs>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오케이!
알겠다.
이제 내가 누군지 좀 알겠어.
빠삐뽀, 설마 가첼로 아저씨의 딸?
땡, 난 가첼로의 제작자야.
밉스쿠부, 제작자라니.
빠상, 네가 가첼로와 마지막까지 같이 노래해주고 잘 보내줬다고 해서 찾아왔어. 근데 그 햄버거는 뭐야?
뭐긴 뭐야, 햄버거지. 햄버거는 햄버거지.
너무나 당연한 말이죠.
그쵸? 어, 뭐야?
<laughs>
오, 되게 좋죠, 벌써?
오, 역시 노래 맛집이다.
아, 노래 맛집이네.
빠상님은 햄버거 맛집.
<laughs> 그쵸?
<laughs> 아, 뒤에 차 지나가요.
오, 역시 차 지나다니는 데서 노래 해줘야 되거든요. 신호등도 보이죠?
<laughs> 그러네, 여기 찻길이었네.
어,
중간에서 노래하고 있는 거였죠?
그쵸? 스피커 빵빵 틀어놓고.
<laughs> 그죠, 그죠?
됐고요.
와, 차가 너무 많이 지나가는데?
오.
오, 노래 진짜 좋아.
아, 진짜 노래 맛집이네, 진짜.
그니까요. 그 뒤에 포스터도 귀여운 거 엄청 많다.
음, 그러네요.
저기 뭐 창문에서 누가 보고 있는데?
뭐야?
저거 뭐야? 아빠 아니에요?
그런가?
누가 안경 쓰고 있는 사람도 있는데?
신기하죠?
그죠, 그죠?
저 지금 노래에 심취했다고요.
<laughs> 좋아. 그리고 뒤에 포스터 보니까 그 풀도 삼십 퍼센트 할인한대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갑자기 풀을.
<laughs> 고양이 풀인가 봐요.
음,
<laughs> 여기는 고양이 세상.
그러네. 어?
와, 어렵다.
갑자기? 오케이.
오케이. 아, 알았다. 햄버거. 가첼로가 유령 맥도날드에 갔다는 걸 알았구나. 그건 비밀이었는데.
삐뽀삐삐. 유령 맥도날드라니 좋은데 가셨구나.
와, 가첼로 아저씨 다행이에요. 나랑도 재밌게 노래하고 가자.
삐뽀, 좋아요.
엄청 신나는 노래니까 기대하라고.
엄청 신나는 노래. 어, 뭐야?
과연 얼마나 신나는 노래길래?
어, 뭐야?
뭐야? <laughs>
빠빠. 어, 약간, 약간 트로트 같은데요?
어, 트로트 아니에요? <laughs> 한국인은 정서에 맞네.
쿵짝쿵짝.
가첼로 제작자님이. <laughs> 뭐야, 진짜 트로트인데?
그쵸? 어, 약간, 약간 트로트 같죠?
<laughs> 오, 그니까요.
어, 일단 신나긴 하네.
신난다. 춤을 춰야 될 것 같아.
맞아요. 새토리님 그 머리에 맞춰서 들썩들썩.
좋아, 좋아. 저희 고양이도 지금 신났는데 뒤에 가려서 안 보여요.
아, 그러네.
<laughs> 빼꼼 보이죠?
오, 엄청 신나네.
그니까요. 좋아, 좋아.
아, 이런 취향이셨구나.
<laughs> 재밌다.
빰.
뭔가 휴게소 같은 데인가 봐요, 지금 여기.
그쵸?
뒤에 고속도로고.
완전 좋고요.
좋아. 와, 근데 가첼로 아저씨 좋은 데 가셨구나. 바로 유령 맥도날드.
아, 그쵸.
<laughs> 사장님처럼요.
햄버거 좋아하시나봐요. 그쵸?
<laughs>
어, 좋고요. 신나고요.
좋아. 근데 그 맥도날드에도 또 무서운 마스코트가 있진 않겠죠?
빠빠빠빠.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새소리 나는데.
그니까요. <laughs> 오, 신나, 신나.
오케이.
아, 가첼로 아저씨도 보고 싶다.
맞아요.
같이 와서 노래하면 좋을 텐데.
재밌었는데.
맞아요. 마지막에 돌아가셔서 너무 안타까웠죠.
맞아요.
오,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들썩들썩.
따따따따. 오.
오, 방심, 방심하지 마요.
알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저 이제 가나요?
어, 뭐야?
어, 여기 어디예요? 노래 세 곡 했다고 그냥 보내줄 줄 알았어? 난 가첼로가 죽어서 슬프다고. 한 곡 더 하고 가.
삐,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오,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상태가 되게 안 좋아지셨는데요?
그니까요. 어, 진짜 슬프신가 보다.
그런가 봐요. 눈도 한쪽 안 보이고.
그쵸?
갑자기 저희 옷도 갈아입었죠?
그죠? <laughs> 그 사이에 살도 좀 찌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네. 저희 갑자기 왜 크리스마스 됐죠?
그죠? 오, 어, 이것도 약간 가첼로 음악 같다.
와, 진짜 비슷해. 가첼로 아저씨 노래랑. 역시 제작자님.
그쵸?
눈이 완전 안 보이게 가려졌네. 설마 우시는 거 아니겠죠?
어? 오, 우는, 이게 우는 실력이 아닌데?
<laughs> 그러네.
<laughs> 어, 지금 <laughs> 그러네.
<laughs> 지금 빠상님한테 뭘 뿌리죠?
부르지 마요.
<laughs>
아, 지금 집중해서 부르는, 집중해서 부르느라고 이렇게 눈을 감고 계신 게 아닌가.
아, 그런가 보다. 노래를 느끼느라고.
그쵸? 몰입.
와, 근데 여긴 어딜까요? 내면 세계인가?
어, 그런가?
뭔가 어둡죠?
그쵸?
빛 하나만 착 들어와 있고.
어디 안쪽에 들어온 듯한.
그렇죠? 아까 저희 되게 밝은 찾길에 있었는데.
그쵸? 오, 어, 내 목소리 왜 이래?
와! <laughs> 갑자기 이상해졌죠?
그죠? 도도도도.
와!
오케이, 뜨거워.
역시 이 노래도 좋고요.
그쵸?
저희 고향이 드디어 보여요.
어,
<laughs>
오, 계속 이어지네.
와, 신난다. 이 와중에 햄버거 들고 온 빠상님.
아, 그러죠.
<laughs>
햄버거가 왜 안 없어지지? <laughs>
먹지도 않고 들고만 있죠?
그죠? 빰. 아, 노래 끝나고 먹어야지.
오, 저도 나눠줘요.
아, 좋아요.
저희 다 같이 먹으면 되겠다.
그쵸?
옆에서 가첼로 아저씨의 유령은 영혼 햄버거를 먹겠죠?
그쵸?
<laughs>
오,
와, 짜라라라.
오케이.
와, 이겼어요.
안녕.